1987년 1월 9일 김포공항 입국장입니다. 막 카메라 플래시 터지고 기자들이 막 웅성거리고요. 그 가운데 한 남자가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28살 윤태식 씨.
네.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북한의 마수에 걸려들었다가 구사일생으로 탈출했습니다.
정말 극적인 장면이었죠.
당시 알려진 이야기는 정말 충격 그 자체였어요. 아내 수지김이 북한 공작원들이랑 짜고 남편을 납치하려 했다.
네, 남편을 북한으로 보내려 했다는 거죠.
그런데 남편 윤태식 씨가 싱가포르에서 북한으로 끌려가기 직전에 정말 목숨 걸고 탈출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전체가 이 미녀 여간첩 사건 때문에 완전히 들끓었죠.
그렇죠. 윤태식 씨는 뭐 하루아침에 반공투사, 시대의 영웅이 됐고.
반면에 아내의 수지김은 이제 조국을 배신한 악녀, 이렇게 딱 낙인이 찍혀버렸습니다.
그때가 1987년. 어우, 생각해보면 정말 서슬퍼런 군부독재 정권의 마지막 겨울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거리에서는 호헌철폐, 독재 타도 외치는 시위대의 함성이 막 끊이지 않았던.
그런 엄혹한 시절에 이런 여간첩 사건이 터지니까 이건 뭐 모든 이슈를 그냥 다 빨아들이는 블랙홀 같았어요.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만약에 이 모든 영웅담이 사실은 아내를 살해한 남편이 꾸며낸 거대한 거짓말이었다면 어떨까요? 평범했던 한 여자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나라를 팔아넘기려 한 간첩으로 둔갑하게 됐을까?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제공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한 남자의 살인 은폐극이 어떻게 국가적인 조작 사건으로까지 커졌는지 그 깊고 어두운 진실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파헤쳐 보시죠.
우선 사건 발생 직후에 국가안전기획부, 그러니까 지금의 국정원이죠. 안기부의 공식 발표 내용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네.
1987년 1월 2일 밤 홍콩에 있는 윤태식, 수지김 부부의 아파트에 건장한 괴한 두 명이 침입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발표 내용을 보면 이 괴한들이 윤태식 씨를 제압했고 아내 수지김 씨는 남편 납치에 협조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들이 윤태식 씨를 싱가포르로 강제로 데려가서 최종 목적지는 북한이었다. 이런 내용이죠.
네, 북송시키려 했다는 거죠.
윤태식 씨가 직접 밝힌 탈출 과정은 진짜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네, 정말 극적이었죠.
싱가포르에서 북한 대사관으로 가는 차 안이었는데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서 달리는 차문을 확 열고 뛰어내려서 탈출했다는 겁니다.
와. 당시 언론들은 안기부 발표랑 윤태식 씨 증언을 거의 뭐 그대로 받았었어요. 대서특필했죠.
그러면서 윤태식 씨는 순식간에 북한의 공작을 이겨낸 반공투사, 영웅으로 떠올랐고요.
그렇죠.
그 시절 분위기 잠시만 좀 떠올려 볼까요?
서울 시내버스 요금이 140원, 짜장면 한 그릇에 700원 하던 때였어요.
아, 네. 기억나네요.
라디오에서는 갓 데뷔한 25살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가 막 흘러나왔고 TV에서는 드라마 사랑과 야망, 이게 시청률 76%. 와, 이거는 뭐 전설적인 기록이죠. 온 국민이 저녁마다 봤던?
네, 온 가족이 모여서 봤죠. 그런 어떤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갑자기 미모의 여성이 연루된 간첩 사건이라니 대중의 호기심이랑 분노를 동시에 자극하기에 너무 충분했던 거죠.
그랬겠죠.
근데 여기서 한번 좀 짚어볼 게 있어요. 당시 언론하고 대중이 왜 안기부 발표를 그렇게 쉽게 거의 뭐 비판 없이 받아들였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북한 공작원이라는 단어가 주는 그 무게감, 그게 컸던 거 아닐까요?
물론 뭐 윤태식 씨 증언이 워낙 극적이었던 탓도 크지만 당시 한국 사회를 아주 강력하게 지배하고 있던 반공 이데올로기, 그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아, 반공.
네, 북한의 소행이다, 간첩이다 이런 딱지가 딱 붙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의심보다는 분노를 먼저 느꼈던 그런 시대적 분위기가 분명히 있었던 거죠. 설마 국가기관이 거짓말을 하겠어? 이런 생각도 있었을 테고요.
그랬겠네요. 그런데 윤태식 씨의 영웅담이 막 온 나라를 뒤덮은 지 한 2주 정도 지났을 때 1월 26일인데요. 사건의 무대였던 홍콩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가 시작돼요.
네.
침사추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아주 심한 악취가 난다. 이웃 주민 신고가 경찰에 접수된 거죠.
네, 경찰이 출동했는데 그곳이 바로 수지김, 본명은 김옥분 씨죠. 김옥분 씨의 아파트였습니다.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갔는데 와, 끔찍한 악취가 진동했고 안방 침대 위에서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시신 한 구가 발견된 겁니다.
시신 상태가 어땠나요?
머리에는 베개 커버가 씌워져 있었고요. 목에는 그 여행 가방 묶을 때 쓰는 캔버스 벨트 있잖아요. 그게 아주 단단히 감겨 있었어요.
캔버스 벨트요?
네, 그리고 신호는 놀랍게도 당시 싱가포르에서 윤태식 씨를 북으로 보내려다 실패하고 행방이 묘연하다던 바로 그 여간첩 수지김으로 밝혀진 거죠.
그럼 안기부 발표대로면 북한 공작원들한테 살해당한 걸까요? 그 가능성은...
바로 그 지점에서 의문이 딱 생기는 겁니다. 안기부 발표대로라면 수지김은 임무에 실패했거나 뭐 배신자로 간주되어서 북한 공작원들에게 처단당했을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시신이 발견된 현장 상황은 이게 전문적인 공작원의 소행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허술해요. 비전문적이고요.
예를 들면 어떤 점이 그럴까요?
세계 최고 수준의 훈련을 받는다는 북한 공작원들이 동료를 제거하는 방식이라고 하기에는 이게 너무 지저분하고 감정적인 흔적이 많아요.
아,
전문 암살조라면 보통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하게 처리하잖아요. 근데 발견된 현장은 마치 주체할 수 없는 격렬한 분노 속에서 주변에 있는 물건, 그러니까 베개 커버나 여행용 벨트 같은 걸 이용해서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행, 그 모습에 훨씬 가까워 보입니다.
베개 커버로 얼굴을 가린 것도 좀 이상하네요.
네, 그런 행위는 종종 면식범이 피해자의 얼굴을 보지 않으려는 심리에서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북한 공작원이 아니라면 그날 밤 아파트에는 도대체 누가 또 있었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가 수지 김이라는 이름 뒤에 가려진 한 여성의 진짜 삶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그녀의 본명은 김옥분입니다.
김옥분 씨.
1952년 충북 충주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서울로 올라와야 했어요. 어린 나이에 공장 노동자가 돼서 가족 생계를 책임져야 했죠.
아, 정말 스파이와는 거리가 먼 그런 삶이었네요.
네, 자료들을 보면 미팔군 부대 근처나 일본인 관광객 상대로 일하기도 했고 좀 더 나은 삶을 찾아서 홍콩 남성이랑 결혼해서 홍콩으로 건너갔지만 그 생활도 순탄치가 않았다고 해요. 넘기려 한 그런 냉혈한 간첩이 아니라 정말 척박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든 좀 더 나은 삶을 살아보려고 발버둥쳤던 평범한 여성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1987년 1월 3일 새벽 그 홍콩 아파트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끔찍한 진실이죠.
훗날 윤태식 씨의 자백을 통해서 드러난 진실은 이렇습니다. 그는 아내 김옥분 씨의 돈으로 홍콩에서 사업을 벌이라고 했는데 잘 안 풀렸던 모양이에요.
네, 돈 문제가 있었군요.
그래서 돈 문제로 부부싸움이 잦았다고 합니다. 사건 당일 새벽에도 사업 접고 한국 돌아가겠다는 윤태식 씨 말에 김옥분 씨가 강하게 반대하면서 다툼이 아주 격해졌다고 해요.
아, 결국 그 다툼 끝에.
네, 새벽 0시 20분쯤 격분한 윤태식 씨가 곁에 있던 둔기로 아내의 머리를 내려쳤고 이어서 시신에서 발견됐던 바로 그 캔버스 벨트, 그걸로 목을 졸라서 살해했다는 겁니다.
아, 끔찍하네요.
그 자리엔 북한 공작원도 뭐 일본 야쿠자도 없었어요. 오직 남편과 아내, 그리고 돈 문제로 인한 비극적인 살인만이 있었던 거죠.
윤태식 씨 자백 내용, 특히 살해 도구로 쓰였다는 그 캔버스 벨트는 홍콩 경찰이 현장에서 확보한 증거랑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아, 일치하는군요.
네, 이건 범행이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게 아니라 정말 극도의 감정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강하게 뒷받침하는 거죠.
아내를 살해한 윤태식 씨는 그 뒤 어떻게 행동했나요?
그는 시신과 함께 그 아파트에서 이틀 더 머물렀다고 해요.
시신과 함께요?
네, 그리고 싱가포르로 도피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의 첫 계획은 월북이었다는 점이에요.
살인을 저지르고 북한으로 도망치려고 했다고요?
네, 살인죄를 저지르고 북한으로 망명하려 했던 거죠.
정말 상상하기 어렵네요.
그런데 싱가포르 주재 북한 대사관 반응이 좀 미지근하자 다급해진 그는 미국 대사관을 거쳐서 결국 남한 대사관으로 가게 됩니다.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는 그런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 그는 정말 기가 막힌 시나리오를 급조해내요.
아, 그 여간첩 이야기 말이군요.
네, 훗날 안기부 조사에서 그는 이렇게 실토했어요. 외국 첩보 영화를 본 것 중에서 대충 짜깁기해서 말했다고요.
허.
아내를 북한과 연계된 간첩으로 만들고 자신은 그 마수에서 탈출한 영웅이 되는 이야기, 그걸 꾸며낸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게 되네요. 아니, 첩보 영화 몇 편 보고 지어낸 누가 들어도 이렇게 허술하기 짝이 없는 거짓말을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기관이라는 안기부가 정말 믿었을까요? 아니면 믿고 싶었던 걸까요?
그게 참 의문이네요.
당시 정치적 배경을 같이 좀 살펴봐야 합니다.
1987년 1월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군부 독재에 대한 저항이 아주 거세던 시기였죠.
맞습니다. 윤태식 씨가 김포공항에서 그 눈물의 기자회견을 한 지 불과 닷새 뒤에요. 1월 14일 대한민국을 완전히 뒤흔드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네, 바로 서울대생 박종철 군이 경찰 조사 도중에 물고문으로 사망한 사건이죠. 정권이 이걸 은폐하려고 시도하고 또 경찰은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 죽었다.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내놓으면서 국민적인 분노의 기름을 부었어요. 전두환 군부 독재 정권은 그야말로 출범 이후 최대 위기에 직면한 거죠.
바로 그 시점에 윤태식의 영웅담이 딱 등장한 거군요. 타이밍이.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이 불리한 국면을 전환시키고 국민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릴 만한 아주 강력한 카드가 필요했던 정권에게 윤태식 씨의 거짓말은 너무나 매력적인 소재였을 겁니다.
아,
안기부 수사관들은 이미 윤태식 씨 진술의 허점들을 파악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당시 안기부장이었던 장세동 씨는 이 거짓말을 이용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용하기로요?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네, 이게 바로 마카로니 대책이라고 불리는 공작의 시작입니다.
마카로니 대책이요.
네, 마카로니는 당시 안기부에서 사용했던 은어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떤 사건을 다른 더 큰 사건으로 덮어버리는 식의 여론조작 공작을 의미했다고 해요.
아, 덮어버리는 거군요.
즉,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으로 들끓는 국민적 분노와 정권 퇴진 요구를 북한의 만행에 대한 분노로 돌리고 강력한 반공 이데올로기를 다시 한번 내세워서 정권의 위기를 돌파하려는 계산이었던 거죠.
와, 정말 믿기 힘든데요.
한 개인의 살인 은폐 시도가 국가적인 정치 공작의 도구가 되어버린 순간이네요.
이것이 바로 이 사건의 가장 끔찍한 본질입니다. 국가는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세워야 할 의무를 그냥 저버리고 오히려 살인자의 허술한 거짓말을 정권 유지를 위한 방패로 삼은 거예요. 한 개인의 비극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철저하게 왜곡되고 이용당한 거죠.
국가가 만들어낸 이 잔인한 연극의 대가는 정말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김옥분 씨, 그러니까 수지 김 씨의 유가족들은 이후 14년 동안 간첩가족이라는 끔찍한 낙인 속에서 살아야 했어요.
네.
안기부의 끊임없는 감시, 이웃들의 냉대, 사회적인 고립, 상상하기 힘든 고통을 겪었죠.
네, 기록을 보면 김옥분 씨 어머니는 딸이 간첩이라는 그 충격과 오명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세상을 떠나셨고 형부는 의문의 교통사고로 뇌를 다쳐서 아주 신박한 후유증을 앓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더욱 비극적인 건 동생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진실규명에 막 백방으로 노력하던 오빠마저 2000년에 의문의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는 점입니다.
너무 안타깝네요. 여동생분의 삶은 더 기구했어요. 간첩의 동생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강제로 이혼을 당했고요.
네.
당시 3살 배기 아들은 친척들에 의해서 간첩의 핏줄을 키울 수 없다면서 아버지 몰래 절에 버려졌다고 합니다.
세상에.
네. 이 아이는 무려 8년 동안이나 자기가 누군지도 모른 채 고아로 살아야 했어요.
한 사람의 거짓말이 국가라는 그 거대한 확성기를 만나서 증폭되면서 한 가족 전체의 삶을 얼마나 철저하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죠.
살인범은 국가가 만들어준 영웅이라는 가면 뒤에서 부와 명예를 누리는 동안 억울하게 죽은 피해자의 가족들은 간첩이라는 누명 속에서 그야말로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야 했던 거죠. 너무나 잔인하고 비정한 현실입니다.
이처럼 정말 철옹성 같았던 거짓의 벽에도 균열은 시작됐습니다. 1990년대 중반 당시 주간조선 기자였던 이종훈 씨가 외무부 관계자로부터 수지김 사건은 조작된 거다, 이런 충격적인 제보를 받게 돼요.
아, 제보가 있었군요.
네. 그는 끈질기게 진실을 추적했지만 이게 안기부가 깊숙이 연루된 민감한 사안이라 기사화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다가 2000년 1월 마침내 주간동아를 통해서 그의 탐사 보도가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이 기사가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바로 SBS 그것이 알고 싶다의 남상문 PD였습니다.
아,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제작진은 홍콩 경찰의 수사 기록까지 확보하는 등 아주 집요한 취재를 통해서 윤태식 씨를 살인범으로 지목하는 결정적인 증거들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방송 과정도 순탄치 않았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방송을 앞두고 당시 아주 잘 나가던 벤처기업 패스21의 회장이었던 윤태식 씨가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어요. 근데 법원이 이례적으로 이걸 인용하면서 핵심적인 내용, 특히 윤태식 씨를 범인으로 지목하는 부분이 삭제된 채 반쪽짜리 방송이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쉽네요.
하지만 이 방송을 본 김옥분 씨 유가족들은 마침내 용기를 내서 윤태식 씨를 살인 혐의로 검찰에 고소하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바로 그 시점에 윤태식 씨를 둘러싼 또 다른 사건이 터지죠?
네, 바로 윤태식 게이트입니다. 그가 반공투사라는 국가공인 타이틀, 그리고 정관계의 비호를 등에 업고 설립한 벤처기업 패스21이 수십억 원대의 비자금을 조성하고 정관계 로비, 주가 조작 등을 벌인 사실이 2001년에 드러나면서 거대한 부패 스캔들로 번진 거죠.
참으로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그렇죠.
19년도 국가가 정권 유지를 위해서 만들어준 그 거짓 영웅이라는 신분이 14년 뒤에는 거대한 금융범죄의 발판이 된 셈이죠.
네.
그리고 더욱 아이러니한 건 바로 이 금융범죄 수사 과정에서 그를 비호하던 정치적 세력들이 등을 돌리게 되면서 오랫동안 묻혀있던 14년 전 살인사건의 진실을 파헤칠 수 있는 동력이 마련됐다는 점입니다.
정치적인 방패막이 사라지니까 검찰이 마침내 수지김 살인사건 재수사에 본격적으로 착수합니다. 홍콩 경찰과의 공조를 통해서 살해 도구였던 벨트 등 결정적인 증거들을 확보했고요. 마침내 2001년 11월 13일 살인죄의 공소시효, 그러니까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는 기한이 만료되기 불과 두 달을 앞두고 윤태식 씨는 살인 혐의로 체포됩니다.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14년 10개월 만에 1987년에 그 반공 영웅은 추악한 살인범의 민낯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윤태식 씨는 아내를 살해하고 무려 14년 10개월 동안 영웅 행세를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거대한 조작극의 주연 배우였을 뿐이죠.
그렇죠. 배우일 뿐이죠.
이 연극을 기획하고 무대에 올리고 아주 화려한 조명까지 비춰주면서 박수갈채를 유도했던 총감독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바로 국가 권력이었습니다.
국가 권력.
살인범 개인은 법의 심판을 받았지만 이 끔찍한 범죄에 공모하고 심지어 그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던 국가. 과연 어떤 책임을 져야 할까요?
재판 결과 윤태식 씨는 살인 및 사기, 뇌물 공여 등 혐의가 모두 유죄로 인정돼서 징역 15년 6개월을 선고받고 2017년에 만기 출소했습니다. 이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국가의 책임은 어떻게 됐습니까?
김옥분 씨 유가족들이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법원은 국가의 책임을 명확하게 인정했습니다.
판결문을 보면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살인범을 반공투사로 만들고 유족들에게 엄청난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끼쳤다. 이렇게 명시하면서 국가가 유가족에게 총 42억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어요.
42억 원이요? 네. 그리고 이 조작극의 설계자였던 장세동 전 안기부장 역시 개인적으로 국가에 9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고요. 국가는 유가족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사건이나 한 개인의 일탈, 이걸로 치부될 수가 없습니다. 국가 권력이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얼마나 잔인하게 개인의 삶을 짓밟고 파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국가가 만들어낸 거짓말이 얼마나 무서운 파괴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우리 현대사의 비극적인 기록입니다.
네.
정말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역사의 교훈이죠.
오랜 시간이 흘러서 국가는 법원의 판결에 따라 사과하고 금전적인 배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돈으로 그 수십 년간의 고통과 모멸, 또 송두리째 망가져버린 삶, 그리고 간첩가족이라는 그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낙인을 정말 보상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가족이었다면 과연 국가의 사과와 배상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 같습니까?